성도를 위한 PT 네 번째 설교. 제목 책망의 이유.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오늘 본문은 책망이라는 단어를 이해하는 것이 전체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헬라어 원어를 사용한 대표적인 성경 구절을 함께 비교해서 살펴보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에서 책망이라는 단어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에서 증거라는 단어의 같은 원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구절에서 사용된 같은 헬라어 원어 엘렌코가 영어 성경에는 conviction이라는 신념, 설득, 유죄의 판결, 죄의 자각으로 해석할 수 있는 하나의 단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책망이라는 단어의 뜻은 단순히 죄에 대하여 꾸짖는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실체를 드러내어 죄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죄를 확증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세상에 오시고 또 우리 마음에 오시면 그동안 어두워서 볼 수 없었던 사실들에 대한 실체를 볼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알 수 없도록 가려지고 어두워진 우리 마음에 밝은 빛을 비추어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심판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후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얻게 된 유익입니다. 성령님께서 오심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영적인 유익 중 하나가 바로 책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마음에 친히 하나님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말씀을 지워지지 않도록 새겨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의 죄된 모습을 시시때때로 책망하심으로 우리의 걸음을 돌이키는 회개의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님은 항상 진리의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주시고 온전한 사람됨으로 인도하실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을 주신 분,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 순종하도록 이끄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욕심대로 살지 않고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감화, 감동, 역사하시는 모든 영적인 설득의 과정이 바로 책망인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야단만 치시는 것이 아니라 왜 내가 사랑하던 것들이 죄이며 그 죄를 왜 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지 차근차근 인격적으로 설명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일들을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고 주님의 책망에 항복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성령님의 사역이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시며 유산처럼 남겨주신 영적인 유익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익을 누리기 위해서는 오늘도 포기함 없이 인격적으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마음껏 우리를 책망하시도록 온 마음을 드립시다. 원포인트. 책망은 진리와 함께 일하시는 성령님의 중요한 사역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성경 말씀을 통해 또 성령님의 감동을 통해 책망하시던 주님의 음성을 잊고 살지는 않으십니까?